안녕하십니까. 경제와 사회 문제를 데이터로 쉽게 풀어보는 미스터 큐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후에 일정이 좀 많아서 지금 2시 한 30분 정도 되고 있는데요. 빨리 그 증시 전망을 해드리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요. 미국에서는 FOMC와 반독 4대 빅테크 기업들 CEO들 반독점 조사위의 청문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를 앞둔 조정이라고 저는 일단 생각을 하고요. 자, 미국장부터 한번 좀 시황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미국 시장은 유동성과 그다음에 치료제, 백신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 아니면 일단 가던 길을 간다. 단지 노이즈일 뿐이다라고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유동성은 달러 인덱스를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치료제와 백신은 역시 경제 활동이 재개되는 어떤 그 경기 회복, 이것과 직결되는 어떤 재료들이죠. 어제 미국에서는 뭐 1조 달러 그 공화당 쪽에 경기부양책과 민주당 쪽 3조 달러 부양책이 어떤 충돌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것도 다 이제 노이즈인 거죠. 어쨌든 1조가 됐든 3조가 됐든 어떤 길로든 가겠죠. 그래서 지금 달러는 지금 약세를 계속 보이고 있고요. 물론 살짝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아직 그런 상황이고요. 달러가 약세로 그러니까 반대쪽에 있는 자산은 대체적으로 다 강세가 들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commodity 쪽뿐만이 아니고요. 그 암호화폐 쪽까지도 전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거 지금 제가 지난 주말에 한번 보여드렸던 내용들이죠. 금주 주요 일정 중에 오늘 저녁입니다. 29일 미국은 FOMC하고 미국 4대 테크기업 CEO들 미의회에서 반독점 조사위 증언이 있습니다. 물론 뒤에 다른 일정들도 있지만 오늘 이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것이요. 일단 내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내용이죠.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FOMC에서도 이러이러한 얘기가 나올 거다라는 거, 이것도 한번 보여드렸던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S&P 일봉인데요. 요게 지금 뭐냐면 6월 달에 9일, 10일 요때 FOMC 회의가 열렸었습니다. 이때 FOMC 회의가 열리고 한 이틀 동안 시장이 거의 뭐 그 잠수를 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때도 뭐 그 뭐죠? 저 Fed의 파월 의장이 좀 그 시장 기대와 반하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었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지금 보시면 여기가 오늘 열리고 나서 오늘이 됐든 내일이 됐든 혹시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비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는 이거에 대한 대비를 하는 게 이미 그 화요일 수요일 열렸는데요. 그때도 월요일부터 약간 그 파생 쪽에서 대비하는 흐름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그 정도의 대비하는 흐름은 별로 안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처럼 이런 흐름은 아니지 않겠는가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오늘 우리나라 그 업종별 동향입니다. 지금 2시 3분 현재입니다. 지금 캡처한 시간이. 그래서 지금 외국인은 2,440억 샀고요. 그 중에서 전기전자 2,657억입니다. 그러니까 뭐 나머지는 뭐 볼 필요도 없는 거죠. 단지 의약품 업종이 한 500억 가까이 매도가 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선물도 외국인이 647억 이렇게 매수가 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 그 지금 현재 시간까지 특징을 보면은요, 대형주 쪽으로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특히 삼성전자 중심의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강도는 어제 대비해서 좀 약한 그런 흐름입니다. 그리고 바이오 업종, 제약 바이오 업종에서는요, 특히 이제 CMO 그 관련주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지 뭐 또 바이넥스라든지 뭐 셀트리온도 뭐 포함시키고요. 그 다음에 에스티팜도 그렇고 뭐 그런, 그 다음에 SK케미칼 같은 경우도 장중에 뭐 거의 한 그 10% 가까이 9. 몇 퍼센트까지 하락이 이루어졌었는데요. 그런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또 나머지 그 제가 이제 대문에 달아놓은 그 종목들이죠. 한 번씩 그 알테오젠은 뭐 워낙 유명한 종목이니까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사실 지금 만약에 바이오 종목이 여기서 그 무너지려면 알테오젠이나 이런 종목들이 무너져야 무너진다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아직 그런 종목들이 그냥 뭐 그 정도 약세면 잘 버티고 있는 그런 수준이고요. 메드팩토 잘 버티고 있고요. 단지 에스티팜은 CMO 관련주로 해가지고 지금 매물이 지금 그 아마 매물을 같이 맡고 있는 것 같아요. 그 관련해 최근 들어서 좀 매수가, 단기 매수가 들어왔던 그 물량들이 아마 그 좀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레고켐바이오는 지금 블록딜 때문에 지금 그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올릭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그 잘 버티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여기 바로 직전 고점이 54,800원인데 54,800원 위에서 지금 거래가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요. 나이벡 같은 경우는 지금 벤처캐피탈 물량이 지금 어제 제가 그 동영상으로 그 말씀드릴 때 한 대략입니다. 한 15만 주 정도 남았을 것 같다고 저는 이게 추산을 했는데, 그 물량 중에서 오전에 지금 한 4만 주 정도 또 나온 것 같고요. 그래서 나이벡은 그 물량을 지금 소화 중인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신테카바이오라는 종목도 지금 보면은 뭐 흐름이 나쁘지 않은데요. 이것도 보면 그 미국에 최근 들어서 슈뢰딩거라는 주식을 그 국내 뭐 증권사에서 이렇게 그 미국 주식 추천해가지고 보니까 관심들을 많이 가지실 것 같은데요. 뭐 그런 회사입니다. 그 바이오 신약 관련인데 지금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하는데, 발굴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 우리 흔히 얘기해서 아주 그냥 잡일이 많거든요. 거의 3D 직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과정을 AI를 통해서 머신러닝을 통해서 AI를 통해 가지고 그 쉽게 찾아내는 그 후보 물질을 찾아내는 그런 어떤 솔루션을 갖고 있는 회사인데, 지금 그런 슈뢰딩거하고 비슷한 닮은 꼴을 갖고 있는 회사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테카 바이오라는 회사가 물론 좀 더 그 구체적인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보면 좀 다르긴 하지만 그런 형태의 회사라고 보여집니다. 신테카바이오 같은 경우는 슈뢰딩거 대비, 슈뢰딩거가 아마 지금 우리 돈으로 따지면은 시가총액이 한 5조 이상 될 겁니다. 신테카바이오는 지금 한 1,000몇백억 정도 되니까 뭐 일단 그런 종목. 그 다음에 아이진 같은 경우도 백신을 기대하는 그런 종목인데 일단 뭐 그 시가총액이 싸죠. 지금 현재 다른 것 대비. 그래서 지금 그 좀 주가가 최근 들어가지고 좀 강세를 보였던 그런 종목입니다. 일단 한번 대문에 있는 종목은 제가 한번 어떤 종목 이렇게 언급을 한번 드리고요. 자, 미국 시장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요. 달러 인덱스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유동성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요. 돈 풀고 백신, 백신, 백신 계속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저 맨 끝에 보면 어제 살짝 양봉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이게 지금 아직 방향을 바꿨다라고 아직까지는 보기 어렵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저 빨간 박스 친 곳을 보면 달러가 약세를 보이는 구간은 저렇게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다는 말씀입니다. 자, 백신 개발 일정 한번 보시고, 여기에 이제 29일부터 27일부터 지금 그 임상 3상 모더나 됐고요. 그 다음에 또 아스트라제네카도 지금 또 임상 3상 들어간다고 얘기가 나와서 일단 백신 개발과 관련돼서는 기대감이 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skew index 보겠습니다. Skew index 지금 아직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여기가 고점이다라고 감히 말할 수 없는 상황이죠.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그림은 좀 남겨놨습니다. 요거는 전 2018년 8월과 2019년 12월 달에 지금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skew index가 고점을 찍었던 그 동그라미 친 곳에 지나고 나면 한두 달 후에 주가가 저렇게 큰 폭 조정 내지는 뭐 폭락이 오는 그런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고 지표로 우리가 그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게 데일리로 지금 현재 보면 지금 139.64 굉장히 끝맛이 많이 남아있죠. 지금 보면 6월 30일 날 가장 고점을 찍었는데 저걸 고점이라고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여기서 계속 135에서 147 사이에서 지금 이렇게 뭉쳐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거는 그림 나중에 한번 보시고요. 이건 2018년 8월 노란색 원 이후에 일봉이 어떻게 흐르다가 폭락했는지 한번 보시고요. 요거는 2019년 12월 달에 동그라미 이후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VIX 차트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는 제가 전에 말씀드린 대로 2월 24일 날 폭락하는 그 시점이 22였습니다. 그때가 S&P 500 기준 3259였고요. 그 다음에 6월 달에 고점 찍을 때 3233, 그 다음에 최근에 고점을 다시 찍어서 3276, 어제가 3218인데요. 지금 보시면 VIX는 물론 이때를 깨고 내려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지금 뭐 어쨌든 지금 그 주가가 올라가면서 위험을 많이 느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로 튀지 않고 여기서 계속 이렇게 관리되고 있는 거 보면 지금 그 뭐죠? 지금 아직은 시장이 폭락에 대한 그런 어떤 준비는 하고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자, put call ratio도 0.83. 그 다음에 미 국채 수익률은 좀 마이너스 4.6%니까요. 금리가 떨어졌다는 얘기는 일단 국채 가격이 올랐다는 얘기죠. 그래서 안전자산이 올랐다는 얘기는 주식시장 쪽에서는 조금 좀 불리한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그려놓은 그림, 황소와 곰의 그림입니다. 지금 보시면 put call ratio와 달러 index는 이쪽에 있고요. 미국채는 다시 또 곰 쪽으로 흘러갔죠. VIX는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중립 상태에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시장이 폭락을 대비하고 있는 그런 흐름은 아닌 것 같고요. 지금 굉장히 중립적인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아까 그림 다시 보여드립니다. 지금 미국 시장이 지금 폭락을 대비하고 있진 않지만 지금 보시면 6월 달에 동그라미 친 요것, 요때 FOMC 회의가 열리는 그 시기에 FOMC는 시장에 아까 유동성과 백신으로 해서 유동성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이벤트죠. 그래서 그 이벤트를 앞두고 지금 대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에 따른 조정이 아닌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4대 빅테크 기업의 CEO 청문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대비해서 조정하고 있는 장이 아닌가, 이렇게 우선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아직 폭락 어떤 그런 조짐보다는요, 우선 그런 쪽으로 좀 판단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미국 시장에서 정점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 미국 시장의 정점이 와야 우리 시장도 정점이 온다고 보기 때문에. 두 번째, 미국의 정점 징후나 트리거를 찾아야 된다고 보는데요. 지금 정점 징후라든지 어떤 폭락의 트리거가 나오기 전까지는 지금 관성이 계속 작용하는 그런 시장이라고 일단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정장은 FOMC와 청문회를 대비한 그런 조정장이 아니겠느냐라는 그런 판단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잘 마무리하시고요. 오늘 저녁 미국장 한번 잘 둘러보시고 내일도 잘 성공 투자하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